업차 터진다, 업차 터진다, 업차 터진다, 업차 터진다.
다 쓰고 했는데?
아니, 제발.
안 나갔었어요?
안돼, 아야, 아야.
뭐야, 뭐야. 천화 왜 빨간 먹고 있어요?
아야, 아야. 아유, 씨발 없어. 야, 한 방만.
야, 맨주먹으로 패! 맨주먹으로 패!
아니, 나 갑박.
가우시아 어때요? 가우시아? 차라리 오른쪽으로 가자.
이거 그거다. 까은 조합이다. 까은 조합이다.
까은?
나 구르기 바꿈.
나도 구르기로 바꿔야지.
플레이트 입은 분들 신발 구르기 쓰면 좋아요.
아니다. 아, 클레이로브.
다 빼. 나 스킬 바꿔야 돼.
아, 저도 스킬.
가죽도 구르기 할까요?
나 지금 소고기 샌드위치 먹어가지고 피가 지금 4천, 피통이 4천은 아닌데 아, 좀 위험하긴 한데.
구르기로 바꿔요?
플레이트 입은 사람만. 그리고 원래 딜러분들은 그냥
몇 개예요? 렐름도 있지 않아?
해피요, 해피?
로스트님 왕실 있죠?
갑바를 플레이트 입은 사람들은 회피.
여기로 온다. 밑으로 온다. 밑으로 와요. 밑으로.
빼. 안 싸울 거야.
왼쪽으로 쭉 뺄게요.
신발 쓰고 빼.
들어왔다.
나이스. 우야, 잘했다. 진짜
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, 이분성.
완전 우리 턴이다.
이분성.
순수.
이거 X, X. 이거 X 이거 얘 까죽이거든? X, X 피어스. 얘 왕실식 켰거든? 맨 앞에 있어.
우리 주디, 우리 주디.
X 좀 봐주세요. X 한번 찍어.
X, X, X.
보는 중, 보는 중, 보는 중.
X, X 찍어줘. 찔러줘. 나이스.
아, 제발.
X 개피, X 개피.
야, 이거 초코다. 이거 돈다. 턴 돈다.
지금.
조심해야 돼.
이거, 아, 너무 좁은데, 이거? 어떻게?
위험한데?
거야? 해봐, 해봐.
근데 순서 다 빠져도 지금 하는 게 좋아요.
다 뺐어, 애들 다 뺐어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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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빠졌다, 빠졌다. 까만 빠졌다, 까만 빠졌다.
이건 계속 하자, 그냥. 어쩔 수 없다.
렐름까지 뻘로 빠졌어요.
상대 힐러, 상대 힐러.
얘는 mana도 없어? 슬슬.
상대 healer mana 없어.
이부성. 주디 깔았어요. 여기 우리 주디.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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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,
씹었어, 씹었어.
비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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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킬.
나이스, 나이스. 계속하자, 계속하자, 계속하자.
푸시, 푸시. 애들 다 빠짐.
이거 M 가고 저거 순수로브 천대기거든요?
M 봐봐.
퓨리티 빠졌어. 저 퓨리티 빠졌어.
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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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.
M 치감?
M 커진 스택 발라놨어요? 저 퓨리티 빠졌다, 저거. 천.
이부성.
얘 곧 돈다. 곧 돈다.
곧 돌아.
돌았다, 돌았다, 돌았다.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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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,
피스, 피스.
비킬 찍었어, 비킬 찍었어, 비킬 찍었어.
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 푸시, 푸시.
Healer 뭐 no mana. K K K 가능? 뒤에?
야 push push push.
이거 healer 자르면 좋긴 한데 저 no mana인 거. 이거 뭐 stun 안 되나? 아 씨발 그거이 개같이 깔았다. 아 또 초코다 이거.
뭐라고 건데? 초코인데?
까비.
살짝 신발 반응해야 돼요 이거.
불목 맞았어요.
아이고. 빠질게요.
앞에 S.
그냥 빠질까? 어떻게?
아니,
그냥 push해야 돼.
Push해야 돼요.
Push해요.
써.
애들 리셋하면 안 돼.
오케이.
주디 깔았어?
저거 먹어. 지금 제대로
M purity 또 빠졌다.
나 비킬 준비 중이다.
불목 맞죠?
나 비킬 준비 중이다.
가자.
뭐에 빌려?
어우 신발을 씹었어.
비킬.
1.0.
아,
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
하나 컷. Push push push.
쭉 밀자 쭉 밀자.
X 봐봐. X X X.
상대 healer mana 없어.
오케이 X 3초, 2초, 1초. X한테 뭐 CC로 넣을 수 있나? 오케이 nice. PS 박았어.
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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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D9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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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레드름.
X X X X.
까건 안 돼.
X
M M M M.
렐름 박았어. 상대 렐름 박았어.
Cool cool mana 없어요 지금은.
렐름 빠졌다. 렐름 빠졌다. 렐름 빠졌어.
이기긴
1 PS 다 박았어. Nice.
아 제발.
개새끼들 파세. 어디가?
호태님.
죽어.
가자 가자 비벼 존나 비벼 씨.
가자.
애들 mana 없어. Mana 없어.
네.
이 조합이 좋은, 레이브 조합이 좋은.
가자. 이분성 맞았어. 이분성 맞았어. 추노해 추노해.
가자.
존나 웃기네 근데.
추노해 추노해 추노해.
씨발 나 아무것도 안 보여서.
하나 있어요. N.
그래 씹었어. 씹었어.
아,
야 우리 앞라인 아군 졸라 잘 씹어. 안 씹었대.
너 따라가 따라가.
들어와 들어와 쭉 들어와 쭉 들어와. 애들 mana 없어.
새끼야.
오케이. 새끼들 다 척살이.
아 살았어. 아 살았어. 아 살았다. 저 새끼.
오케이.
저 싸움 새끼 보스 뒤에.
여기 healer 둘이 healer 둘 healer 둘.
아 하나 살았어요.
빨리 잡아, 빨리 잡아, 빨리 잡아. 저 빨리 잡아.
뭐야, 폭죽 뭔데?
폭죽 nice.
뭔데?
인정.
목 따버렸어.
오케이. 여기 여기 한 명? 아니 안 돼. 나 이분성이.
오케이 따라감 따라감. 뒤로 따라갈게요.
Healer 어딨냐.
여기 여기 싸움 중.
2시 반이야.
슈발.
아 저 하나 더 있어요?
여기 healer
더 살아있어.
아 그냥 뒤져라 이씨.
뒤져라 제발.
긁어 긁어.
뭐야?
긁어.
아, 레터를 못 쓰네.
아 잘 써요.
어?
Slow bomb.
아까 이쿨 들어왔는데 레터 없다고 mana 없다고 안 쓰고 있고.
에?
너무하네.
Mana가 없었어.
진짜 없었어요.
끝인가?
Mana 없고.
아닌데?
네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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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끝 끝 끝 끝.
아.
와 우리 5초 2분 1분 남았음.
네.
나 심판관 볼게요. 업차 타인다, 업차 타인다, 업차 타인다, 업차 타진다.
다 쓰고 했는데.
제발.
안 나갔었어요?
안돼, 아야, 아야.
뭐야. 천화 왜 빨간 먹고 있어요?
아야, 아야. 아유, 야, 한 방만.
심판 켰어.
야, 맨주먹으로 패! 맨주먹으로 패!
아니, 나 갑바,
와, 이렇게 힘들게 잡았는데.
갑바 사라지.
나 무기 봐. 나 무기 없어. <laughs> 나 맨주먹으로 싸웠어.